안녕하세요, 김두입니다. 몇 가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어제 공중장비 타보기 1편이 올라가잖아요. 제가 2편에 같이 올렸는데 2편이 안 올라가가지고 약간 떼빵 형식으로 몇 가지 약간 특수한 공중장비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오타쿠스러운 게 있으니까 오타쿠들 극혐 하시는 분은 뒤로 가기 누르시고 약간 비슷한 취미 가지고 있으신 분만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하츠네 미쿠의 스킨을 가지고 있는 F14D 톰캣, 두 번째는 아이돌마스터 스킨을 가지고 있는 F2A 바이퍼 제로 일본 지원기입니다. 먼저 F14 톰캣부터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톰캣 따라란! 네, 일단 타서 보여드릴게요. 많이 약한 거니까 싫어하시는 분들은 안 하셔도 돼요. 안 보셔도 돼요. 따라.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엔터. 1인칭으로. 1인칭 별반 다를 게 없어요. 그냥 칵핏에 약간 이게 분홍색이라는 거 빼고. 자, 그럼 3인칭으로. 네, 이렇게 있습니다. 와, 씨, 진짜. 일단 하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는 날아야 되니까 먼저 보여드릴게요. 측면. 네, 측면 이렇게 생겼어요. 그냥 이쁘장하게 생겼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측면도 보여드렸고, 이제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소에 하던 대로 그냥 적지 가가지고 정슬 한번 하고, 적군 미사일 같은 거 날라온 거 적군 미사일, 적군 잡고 그냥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빨리 떠야 될 것 같네요. 네, 일단 빨리 뜨는 법이 있죠. F14D는 이 사람이 만든 모드 중에서 가장 빠른 속도를 지니고 있어요. 오! 날아간다! 뭐야! 속도 붙었으니까 F4 좀 꺼주겠습니다. 뒤쪽에서 날아오는 전투기들이 보이죠? 저는 저것들을 타도하겠습니다. 넣어주고, 네, 연료 엄청 많이 쓰는 것 같네요. 이게 20mm 발칸, 사이드와인더, 스페로우. 이것도 그거라 보면 돼요. 오사시면 지상 공격 가능하겠죠 뭐.
뭐 여러분들의 눈을 호강시켜주기 위해서 일단 톰캣은 일정 속도 지나면 날개가 접혀요. 그리고 뭐 다 알듯이 아래는 그냥 파래요. 네, 그리고 저 새끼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왜 저게 라군데서 저게 잡히는 거야? 네, 한 개 잡았고, 또 톰캣이 또 기동성이 또 쓸데없이 좋아가지고. 아니 잠깐만, 그거 때리면 안 되잖아. 이거 지상 아니었어? 네, 후방에 한 대 더 있는데 이거부터 잡고 스페로 한번 써보도록. 사이드와인더부터 가라! 빠이야! 네, 잡혔네요. 자, 그럼 후방에서 오는 아이를 족치도록 하겠습니다. 가라! 자, 미사일 세발 쐈는데 세 발 다 빗나간 것 같네요. 아, 맞았구나. 아핫. 네, 이렇게 비행기 두 대를 잡았습니다. 잘 가라고 뽀이. 자, 그러면 애프터버너를 한번 켜가지고 속도가 얼마나 빠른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속도가 가장 빠른 전투기니까 속도를 봐야죠. 온. 우와. 네, 연료 소모가 좀 심하네요. 네, 애프터버너를 끄도록 하고요. 대충 구름 속에 있는 이렇게 날개가 다 접혀요. 아주 이뻐요. 그래서 여러분, 네, 하츠네 미쿠예요. 모두 아시다시피 이렇게 있으니까, 네, 좋아하시는 분은 받고, 이 모드를 받아도 이 모드를 받고 나서 이 스킨이 따로 있는 거니까 이 스킨만 있는 게 아니에요. 뭐 정상적인 뭐 미국 해군 소속도 있고 그러니까. 네. 자, 그럼 저는 이제 알투백 해가지고 다른 전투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와우. 얼마 나온 거야? 아, 얼마 안 하네요. 오, 추락한다. 자, 오토 랜딩 한번 박아주도록 하고. 네, 적군 보니까 좀 많이 있긴 한데 전 딱히 잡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상하도록 하죠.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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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쿠짱! 미쿠짱! 네, 컨셉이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미쿠짱! 데이스키! 컨셉이에요. 네, 무장 다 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 있어봤자 쓸데도 없고. 자, 과연 다 쓸 수 있을 것인가? 네, 알다시피 발칸이니까 빨리 써주도록 하죠. 네, 다 썼네요. 20mm 발칸입니다. 자, 여러분 눈 호강하시게 제가 이렇게 해드릴게요. 착륙할 때까지 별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해드릴게요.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먼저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저는 싫어하시는 분들은 뒤로 가기 누르라고 했습니다. 저는 저의 취미를 강요하지 않는다고요. 네, 착륙했습니다. 자, 이제 다른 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말이죠. 제가 이번에 타입 전투기는 아시는 분이 꽤 많을 거예요.
그니까 아이돌물의 원조격 아이돌 마스터를 타보도록 할 건데요. 근데 이게 약간 좀 논란이 있을 수가 있어요. 모델 기체가 F2, 즉 일본 지원기밖에 없어가지고 이걸 탄다고 해서 제가 쪽발이나 그런 게 아닙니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거고요. 전 쪽발이가 아닙니다. 단지 그냥 이런 취미를 좋아하는 한 사람일 뿐이라고요. 네, 엔진 끄고 내립시다. 자, 이번에 탈 것은 일단 이렇게 놔두도록 할게요. 이번에 탈 것은 말이죠, F2A 바이퍼 제로였나? 네, 일단 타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아이돌 마스터 뚜룬! 네, 얘는 딱히 그려져 있는 게 여기 꼬리하고 옆쪽 날개밖에 없는 것 같아요. 765 아시는 분만 아실 거예요. 네. 더 아이돌 마스터. 전 얘 모르겠는데 뭐예요 얘? 딱히 이쁘게 생긴 것도 아닌 것 같고. 얘 이름 모르기 때문에 그냥 한번 타가지고 성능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순수 성능만. 네, 일단 켜지고, 네, 칵핏 닫히고. 자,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선 한번 뜰게요. 착륙해 있는 모습 보여드리는 것보다 떠있는 모습 보여드리는 게 낫거든요. 물론 하복까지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귀찮아서 그런 게 아니라 저 절대 귀찮다고 말할 수 없다는. 자, 뜨도록 하겠습니다. 애프터버너를 켜주고 속도가 200 정도 붙으면 딱 랜딩 기어 접어주고. 자, F2A가 떴습니다. 아이돌 마스터. 아래는 그냥 딱히 별거 없어요. 위쪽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네, 얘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laughs> 일단 이렇게 있어요. 네, F2A 측면 플러스 해가지고, 네, 765 프로덕션이 딱 눈에 띄네요. 네, 이거까지는 알거든요 제가. 그리고 딱 측면 또 한번 보여드리고, 네. 그리고 무장을 한번 볼 건데요. 무장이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무장을 꺼놓은 상태고 무장을 한 번씩 돌려보겠습니다. 우리에게 친한 발칸, 20mm 발칸이죠. 511발 들어있어요. 대충 이렇게 쏴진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M61A2 발칸하고 AAM3, 일본이 개발했나? 일본이 만든 미사일로 알고 있는데 이게 사거리가 짧네요. 자, 어차피 쓸데도 없으니까 쏴주도록 하고요. 다음은 ASM2. 이것도 일본이 만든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지대공인가? 지대공인가 보네. 우와, 웬일이야? 이거 꽤 괜찮아 보이네요? 죽어라, 뒤져라. 네, 이렇게 됐고요. 네, 이제 마지막으로 연료탱크를 투하하고 알투백 하겠습니다. 연료탱크 가라. 뿅. 실수, 실수, 실수. 네, 대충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네, 딱히 제가 방금 미쿠처럼 덕후짓 하지 않은 건 딱히 제가 얘를 몰라서입니다. 네, 오해하지 마세요. 저 얘 진짜 누군지 몰라요. 아시는 분은 댓글로 좀 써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설마 아는 사람 있겠어? 저도 얘 모르겠어요. 저 그리고 아이돌마스터 취향 아니에요. 자, 제로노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로노트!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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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오. 네, 저도 한번 처음 해보는 건데 그냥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떨어진다. 아, 방금 장면 못 보여드려서 아쉽네요. 다시 한번 3인칭으로 풀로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딱히 제가 이건 저도 처음 해보는 건데 대충 이렇게 형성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가지고 그런 거예요. 자, 다시 한번 그냥 이번에는 고도를 바로 가겠습니다. 그냥 귀찮으니까. 아! 네, 제가 받은 전투기 그렇고 그런 스킨은 이 두 가지가 끝입니다. 그렇고 그렇다고 말하기 좀 그렇긴 한데, 그렇고 그렇다고 말하기 좀 그런데 여기 개인적으로 저는 미쿠 스킨이 마음에 드네요. 그렇다고 쓸 일은 없을 것 같고, 다음 영상은 아마도 제가 팀플레이를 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몇 가지 장비를 더 보여드리고 싶은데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는 언제나 피드백을 받고 있습니다. 마이크 소리가 작다, 전투기 조정 어떻게 해요, 그런 것도 받겠습니다. 여러가지 받겠습니다. 제가 모르는 부분을 질문을 받게 되면 저도 찾아가지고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